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여러분 혹시 일루미나티 카드라고 들어보셨나요? 이 526장의 비밀스러운 카드 한 장 한 장에는 각각의 다른 이미지들이 보여지고 있어요. 오늘은 이 이미지들이 보여주는 미스테리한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일루미나티 카드는 1995년 게임 제작자인 스티븐 잭슨이 만들었다고 알려졌어요. 그는 이 카드에 있는 그림의 내용을 일루미나티 사이트를 참조해서 토대로 만들었다고 밝혔었죠. 뿐만 아니라 로버트 쉬와 로버트 안톤 윌슨이 공동으로 집필했던 일루미나티와 관련된 책에서도 영감을 얻어서 이 카드를 만드는데 도움을 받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요. 1995년에 이 제작이 되었다고 알려졌는데요. 근데 이 카드가 왜 주목을 받는 거냐? 왜냐면 이 그림 속에는 미래에 일어날 일을 암시하는 듯한 사진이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인데요. 가장 주목받았던 카드 두 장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카드입니다. 두 장의 카드에는 두 개의 빌딩이 무언가와 충돌해서 폭발되는 그림, 그리고 오각형 모양의 마치 미국의 펜타곤 건물을 연상시키기도 하는 곳이 폭발되는 그림이 그려져 있죠. 사실 누가 보더라도 2001년도에 발생한 9.11 테러에서 벌어진 일을 묘사하고 있는 것처럼 충분히 느껴집니다. 카드에는 공격 대상과 비행기 충돌 공격 지점, 그리고 화염 형태까지 이 9.11 테러 그날의 상황을 아주 정확하게 그림을 통해서 묘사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카드는 1995년도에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9.11 테러는 6년 후인 2001년에 벌어졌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놀란 거예요. 6년 전에 그려진 카드에서 굉장히 정확하게 그 당시 상황을 묘사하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다음 카드를 보실게요. 여러분이 이 카드를 보고 있자면 무엇이 연상되죠? 카드의 원자로에 벚꽃이 그려져 있고요. 이 원전에 약간 불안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카드에는 물결이 솟아올라서 이 발전소 같은 곳을 덮치는 모양으로 해석할 수 있을 텐데요. 맞습니다. 이 카드는 2011년도 일본 쓰나미로 인한 후쿠시마 원전 폭발 사고, 그 통해서 상당량의 인명피해를 가져온 사고를 예언하고 있었죠.
다음 사진 보여드릴게요. 다음 카드는 바로 이 카드입니다. 영어를 보시면 oil spill, 즉 기름 유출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 2010년 멕시코만에서 대규모의 기름 유출 사건이 발생하게 되죠. 이 사고로 7억 리터 이상의 엄청난 기름이 유출되게 되면서 이 멕시코만의 그 해안가 일대에 거의 대부분이 기름으로 물들어졌어요. 그래서 사고 당시에 온통 기름을 뒤집어 쓴 새의 사진이 인터넷에 올라와 화제가 된 적이 있거든요. 어쩌면 이 카드는 이 사진과도 상당히 유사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카드는 95년도에 만들어진 거고 이 사고는 2010년도에 있었고 찍힌 사진이죠. 게다가 기름 유출이라는 것까지 정확하게 언급하고 있으니 사람들이 놀랄 수밖에요. 다음 카드는 어떤 일을 예언한 카드일까요? 보여드릴게요. 이런 카드가 있었습니다. 어떤 이미지가 여러분 혹시 연상이 되시나요? 잘 좀 힘드시다면 이 사건은 2012년 7월 20일 당시 24살이었던 제임스가 미국 콜로라도 덴버 근처의 작은 도시였던 오로라라는 곳에 위치한 한 극장에서 새로 개봉한 아주 핫한 영화를 관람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는데 그 영화관에 들어가서 무차별로 총을 쏩니다. 당시 극장은 다크나이트 라이즈를 심야로 상영하고 있었죠. 10,000원이었어요. 기억하시나요? 바로 이곳이 그 사건의 장소입니다. 이 사건으로 10명이 그 자리에서 사망했고 2명이 병원에 후송된 후에 추가로 사망했어요. 부상자는 58명에 달했습니다. 2012년에 일어난 이 콜로라도 극장 테러 사건, 일루미나티 카드가 이 사건도 예언한 걸까요? 아직은 100% 신임하고 믿을 수 없죠? 네, 저도 그랬어요. 여러분께 어떤 카드들이 더 있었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한 일루미나티 카드에는요, 이런 그림이 그려져 있었어요. 빌 클린턴이 그려져 있었고 힐러리 클린턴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두 사진을 잘 조합해보니 힐러리가 빌 클린턴의 목에 건 목줄을 끌고 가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게 나중에 빌 클린턴이, 그러니까 대통령이었던 빌 클린턴이 대통령 시절에 스캔들이 일어납니다. 1998년에 백악관의 인턴 사원으로 들어온 모니카 르윈스키하고 이제 섹스 스캔들이 터져서 사실 당시에 빌 클린턴으로서는 거의 이게 국민적으로 막 왜 저래, 도덕적으로 왜 저래, 저런 사람이 우리 대통령이야 라고 하면서 거의 대통령직에서 내려와야 될 아주 큰 위기에 처하게 되는데, 이때 부인 힐러리가 전면에 등장을 해서 지금 이렇게 저 인턴 모니카하고 이렇게 섹스 스캔들이 난 건 이건 정치적인 음모다 하면서 빌 대통령을 변호하게 됐죠. 그래서 남편이 거의 탄핵 위기에 몰렸는데 그를 구출해주게 됩니다. 카드 속에 힐러리가 클린턴의 목에 목줄을 매달아 끌고 가는 모습이 어쩌면 일루미나티 카드에서 이런 르윈스키 스캔들 사건을 통한 둘의 세력 관계를 예측한 게 아닌가라고 하고 있어서 아주 놀라움을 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 카드에서는 흑인 대통령을 예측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또 한 카드에서는 보스톤 마라톤 그 테러 사건을 암시하는 카드도 있었고요. 또 어떤 카드에서는 마크 주커버그의 등장을 예고하는 카드도 있었습니다. 어떤 카드에서는 말레이시아에서 실종된 여객기 사건을 예측하는 게 있었어요. 지금 이 카드의 지도의 모양을 보시면 이 지도의 모양과 실제 말레이시아 실종이 된 해변의 사진과 상당히 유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문화적으로 레이디 가가의 등장을 예언하는 카드도 있었던 거죠.